여러분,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우리 오늘은 유리수의 덧셈을 공부할 거고요. 교과서 사십육 쪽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자, 사십육 쪽 교과서를 펴주시고요. 교과서에 유리수의 덧셈이라고 되어 있는 제목에 밑에 학습 목표 한번 봐주세요. 학습 목표에 정수와 유리수의 덧셈의 원리를 이해하고 그 계산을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덧셈의 계산 법칙을 활용하여 계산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오늘은 위에 첫 번째 목표, 정수와 유리수의 덧셈의 원리를 이해하고 계산한다, 이 부분 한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생각열기 한번 볼까요? 자, 생각열기에 보면 바둑돌을 이용한 덧셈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어떤 친구가, 남학생이 선생님한테 정수의 덧셈은 어떻게 하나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플러스 일은 검은 바둑돌 한 개로, 마이너스 일은 흰 바둑돌 한 개로 생각하면 어떻게? 플러스 이는 검은 바둑돌 두 개, 마이너스 삼은 흰 바둑돌 세 개가 되겠네요. 그렇지. 검은 바둑돌 한 개와 흰 바둑돌 한 개의 쌍은 영으로 생각하면 정수의 덧셈을 바둑돌로 할 수 있어요 라고 설명했어요. 아, 선생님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도 있을 텐데 일단 간단하게 활동 일 번과 이 번에 대한 답을 하고 선생님이랑 바둑돌로 다시 한번 어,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활동 일 번. 검은 바둑돌 한 개와 검은 바둑돌 세 개를 합할 때 검은 바둑돌이 몇 개인가? 얘들아, 이거 너무 쉽죠? 검은 바둑돌 한 개, 검은 바둑돌 세 개가 있어. 그걸 합치면 검은 바둑돌이 몇 개입니까? 네 개죠. 자, 그러면 우리가 검은 바둑돌 한 개는 플러스 일로 나타내자라고 했으니까 검은 바둑돌 네 개는 부호로 나타내면 뭐가 됩니까? 플러스 사가 되네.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이 번. 흰 바둑돌 두 개와 흰 바둑돌 세 개를 합할 때 흰 바둑돌 몇 개인지 구하고 부호를 붙인 수로 나타내보자. 자, 흰 바둑돌 두 개, 흰 바둑돌 세 개가 있어요. 그러면 흰 바둑돌이 몇 개입니까? 총. 흰 바둑돌 다섯 개가 되죠. 너무 쉽죠? 다섯 개. 자, 흰 바둑돌 다섯 개면 우리는 어? 아까 전에 흰 바둑돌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타내자라고 했으니까 부호를 붙여서 나타내면 마이너스 오, 음의 오가 바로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검은 바둑돌, 흰 바둑돌을 가지고 어, 우리가 각각 양의 부호, 음의 부호, 양의 정수, 음의 정수를 나타낼 건데 그 두 개를 합치면 어떻게 되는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여러분 여기 봐주세요. 선생님이 지금 화면상으로 바둑돌로 직접 보여줄 수가 없어서 간단하게 그냥 사인펜으로 색깔로 나타내겠습니다. 검정색, 흰색은 없으니까 그냥 파란색, 빨간색 두 가지를 한번 이용해서 정수의 덧셈을 한번 어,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정수는 양수와 음수가 있어요. 양의 정수와 음의 정수, 맞죠? 자, 그래서 양수와 양수의 덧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양수와 양수. 쉬운 양의 정수와 양의 정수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그러면 검은 바둑돌이 없으니까 이거는 양수를 우리 파랑색. 자, 이렇게 바둑돌 색을 바꿀게요. 그 다음에 음수는 빨간색. 이렇게 나타내기로 하고 약속하고 선생님이랑 하면 양수 더하기 양수를 지금 알아보고 싶어요. 그러면 파란색 바둑돌 예를 들어 두 개와 파란색 바둑돌 세 개. 자, 이거 모두 양수를 나타냅니다. 파란색은. 자, 그러니까 이렇게 파란색 바둑돌 두 개는 뭐라고 나타내요? 플러스 이가 되겠죠. 양수이니까. 그 다음에 파란색 바둑돌 세 개가 있으면 얘는 양수 삼으로 나타냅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이 두 개를 합해요. 우리는 지금 덧셈을 알아보고 싶으니까요. 자, 같은 양수와 양수, 파란색과 파란색을 더하면 파란색이 많아지죠, 개수가. 파란색 바둑돌 두 개와 파란색 바둑돌 세 개를 더하면 당연히 파란색 바둑돌 몇 개가 됩니까, 여러분? 그렇죠. 다섯 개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걸 수로 뭐라고 표현해요? 양의 오, 양수 오, 플러스 오라고 지금 나타낼 수가 있어요. 맞나요? 그렇죠. 자, 아, 규칙이 보입니다. 양수 이와 양수 삼 더하면 양수 오가 되네. 개수가 많아졌어. 그리고 요 부호는 그대로 이렇게 왔네. 짐작이 갑니다. 자, 두 번째. 자, 우리 궁금한 게 이번에는 자, 빨간색으로 바꿔서 음수와 음수의 덧셈, 음의 정수와 음의 정수의 덧셈 한번 해볼게요. 자, 음수는 빨간색이기 때문에 빨간색이 만약에 네 개가 있고 그 다음에 한 개가 있다고 해봅시다. 아, 세 개가 있다고 할까요? 또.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어떤 친구가 빨간색 바둑돌 네 개가 있었는데 빨간색 바둑돌 세 개가 더 생겼어요. 그거 두 개를 합쳤어요. 두 개 다 가지게 됐어요. 자, 그러면 빨간색 바둑돌이 몇 개 생깁니까? 그렇죠. 원래 네 개 있었는데 세 개가 더 생겼어요. 그러면 당연히 빨간색 일곱 개가 됩니다. 자, 그럼 이걸 기호로 나타내 볼까요? 빨간색은 마이너스 일을 한 개가 마이너스 일을 의미하는데 네 개니까 마이너스 음의 사, 음수 사가 되고요. 얘는 음수 삼이 됩니다. 그런데 그 두 개를 어때요? 더하면, 더하면 음수, 빨간색 음수가 일곱 개, 음수 칠이 됩니다. 빨간색 일곱 개는 음수 칠 이렇게 돼요. 어? 그러면 여기서도 또 알 수 있네. 음수, 음수를 더하니까 음수 그대로인데 여기 있는 사와 삼을 더한 게 요렇게 오네. 개수가 같은 색깔일 때는 그냥 그대로 늘어나는 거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 세 번째. 이번에는 양수 더하기 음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수 더하기 음수. 자, 양수 더하기 음수 선생님이 양수, 아이고.
자, 파란색 네 개가 있고요. 그 다음 빨간색 세 개가 있다고 합시다. 어떤 친구가 파란색 바둑돌 네 개와 그 다음에 빨간색 바둑돌 세 개를 갖고 있는데 이 두 개를 합쳐서 가지게 됐어요. 원래 네 개, 파란색 네 개를 갖고 있었는데 빨간색 세 개를 더 갖게 됐어요. 자, 이럴 때는 이걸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라는 게 지금 우리 궁금한 점입니다. 맞죠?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자, 다시 돌아와서 기억이 안 나는 친구들 앞부분에 보시면 여기에 선생님이 검은 바둑돌 한 개와 흰 바둑돌 한 개의 쌍은 영으로 생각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맞죠? 자, 그래서 어, 빨간색 한 개와 파란색 한 개가 만나면 영이 됩니다. 없어져요. 자, 빨간색 한 개와 파란색 한 개, 빨간색 한 개, 아, 파란색 한 개, 빨간색 한 개를 다 하나씩 지워주면 세 개가 지워지고 뭐가 남습니까? 결국 파란색 한 개가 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거 식으로 표현하면 양수 사 플러스 사. 자, 빨간색 세 개는 음수 삼. 자, 얘하고 얘하고 양수와 음수를 더했더니 결국 얘는 양수 일. 이렇게 남더라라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에서는 아까 일 번, 이 번, 삼 번과는 조금 다르네요. 일 번, 이 번은 어땠어요, 여러분? 같은 부호일 때는 그 부호를 그대로 붙이고 요 이와 삼을 더해서 이렇게 오가 나왔고요. 음수와 음수를 더할 때도 같은 부호일 때는, 같은 지금 음수잖아요. 같은 부호를 가질 때는 음수, 음수 그대로 그 음수가 오고 요 사와 삼이 이렇게 더해서 칠로 옵니다. 우리 사와 삼 이렇게 그대로 더한다는 걸 뭐라고 표현할 수 있겠어요? 절대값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왜? 마이너스 사의 절대값이 사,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이 삼. 그 두 개만큼 더한 게 바로 이 절대값, 그 두 개를 더한 게 바로 이 숫자 칠입니다. 자, 여기도 플러스 이의 절대값 이, 플러스 삼의 절대값 삼, 그 두 개를 더한 게 바로 여기에 있는 숫자 오예요. 자, 일 번, 이 번은 쉬워요. 양수와 양수를 더할 때나 음수와 음수를 더할 때는 그 부호를 그대로 갖고 오고 절대값의 합을 갖고 오면 된다라는 거. 같은 색깔이 많아지니까 개수가 많아졌으니까 그 절대값만큼 더하면 된다. 요게 바로 핵심인데, 양수와 음수일 때는 어, 양수가 많을 때도 있고 음수가 많을 때도 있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양수 하나와 음수 하나가 만나서 사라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사라져. 자, 사라져. 얘도 사라져. 만약에 여기가 네 개, 여기가 세 개 있으면 세 개만큼 다 사라지고 어디? 많은 쪽에 게 남겠죠.
얼만큼? 그 차이만큼. 자, 그래서 봐 보면 정리하면 아, 여긴 플러스 사, 양수 사고 얘는 음수 삼이었는데 이 두 개 중에서 부호가 어때요? 큰 쪽에 게 남아요. 그래서 여기 절대값이 얘는 사, 얘는 삼이잖아요. 절대값이 큰 쪽에 있는 게 바로 부호로 오고 그 두 숫자의 어떻게 차이만큼, 차만큼 여기에 뒤에 남기 때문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선생님이 혹시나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음수 더하기 양수도 한 번만 해볼게요. 음수 더하기 양수. 자, 예를 들면 마이너스 음, 어떤 거 한번 해볼까요? 자, 양수 플러스 이하고 아, 음수를 먼저 썼으니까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먼저 쓰겠습니다. 자, 음수 더하기 양수 해볼 건데요. 음수는 빨간색으로 어, 마이너스 세 개 한번 해볼게요. 마이너스 삼. 자, 그 다음 양수는 파란색으로 양수 두 개, 파, 파란 바둑돌 두 개 갖고 올게요. 자, 이거 두 개를 더하게 됩니다. 그럼 무슨 말이에요? 자, 얘는 음수 삼. 그 다음에 얘는 양수 이. 두 개를 더하면 자, 어떻게 될까? 나는 이게 궁금해요. 자, 바둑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두 개 있는 것만큼은 어때요? 두 개가 지워져요. 그럼 남는 거는 이쪽이 원래 많기 때문에 많은 쪽 무슨 색깔이 남았어? 빨간색이 남았다는 얘기는 그렇죠. 음수가 남았다는 얘기죠. 음수 하고 몇 개? 이 두 개의 절대값 삼과 이의 차이인 일이 여기에 적힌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마이너스는 어디서 왔어요? 개수가 더 많은 쪽에 있는 절대값이 더 큰 수에 붙어있는 부호가 오고 절대값의 차이만큼 계산해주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교과서에 있는 어, 부분의 밑줄을 한번 긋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교과서 사십육 쪽부터 사십칠 쪽까지 선생님이 어, 설명을 했고요. 그림을 그려가며 설명을 했는데 한번 꼼꼼하게 다시 교과서를 읽어보시고, 그리고 음, 사십칠 쪽 밑에 참고에는 바둑돌이 아니라 수직선을 이용한 방법으로 덧셈의 원리를 이해하는 어, 그러한 방법도 소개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십팔 쪽에 네모 박스. 자, 별표 쳐주시고요. 별표. 자, 여러분. 여기서 지금 선생님이랑 같이 볼게요. 자, 부호가 같은 두 수의 덧셈은, 자, 양수와 양수거나 음수와 음수처럼 부호가 같은 두 수의 덧셈은 어떻게 한다? 절대값의 합에, 절대값의 합에. 자, 이게 바로 절대값의 합이에요.
공통인 부호를 붙인다 되어 있고요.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덧셈은, 자, 이것처럼 부호가 달라요. 그럴 땐 어떻게 한다? 자, 부호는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붙이고 그 다음에 숫자는 절대값의 차가 됩니다. 그래서 절대값의 차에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붙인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기억해야 될 게 뭐라고요? 양수 더하기 양수. 자, 양의 정수를 갖고 설명했는데 양의 유리수도 마찬가지예요. 양수 더하기 양수일 때는 같은 색깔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 같은 색깔의 부호를 그대로 붙이고 양의 부호를 붙이고 그 다음 뭐 절대값 개수가 많아졌기 때문에 절대값의 합을 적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음수 더하기 음수처럼 같은 음수끼리의 합은 같은 음수가 많아지는 거잖아요. 그럼 음수의 부호를 붙여놓고 절대값의 합 많아졌기 때문에 같은 색깔 많아졌기 때문에 절대값의 합, 합을 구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양수 더하기 음수거나 음수 더하기 양수일 때는 이 두 가지 경우일 때는 이 두 숫자 중에서 절대값이 부호는 플러스가 올 수도 있고 마이너스가 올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에 들어오는 건 뭐가 된다? 절대값이 큰 부호가 와야 되고요. 그 다음 이 안에 있는 숫자는 뭐가 온다? 절대값에 다 지워지고 절대값의 차가 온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지금 플러스 육 더하기 플러스 오, 양수 더하기 양수입니다. 자, 그러면 같은 파란색이 두 개 다 있어. 그럼 파란색이 많아지는 거야. 자, 그러면 당연히 파란 부호가 붙겠죠. 자, 양수 부호가 붙고, 그리고 절대값 육과 오의 합 십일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 번. 자, 얘의 절대값은 칠이에요. 얘의 절대값은 십입니다. 자, 그러면 얘가 양수, 얘가 음수야. 절대값이 큰 쪽이 어디예요? 바로 이쪽이 되겠죠. 따라서 큰 쪽에 부호를 붙이고 십과 칠의 차이인 삼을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삼 번. 마이너스 사분의 삼 더하기 마이너스 팔분의 오. 자, 일단 음수, 음수예요. 자, 여러분 음수 더하기 음수니까 당연히 부호는 마이너스 음수입니다. 근데 이때 뭘 어떻게 해요? 요만큼 같은 부호를 갖고 있는 것끼리 많아지는 거니까 사분의 삼과 팔분의 오를 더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마이너스 붙여놓고 이 안에 계산하는데 어? 사분의 삼은 팔분의 뭐랑 같아요? 육과 같죠? 얘는 팔분의 육과 같아요. 따라서 얘하고 얘하고 더한다는 얘기는 팔분의 육과 팔분의 오를 더하는 것과 같죠. 그럼 팔분의 십일 이렇게 됩니다. 사 번 음수와 양수. 어, 부호가 달라. 그러면 절대값을 알아야 돼요. 얘는 절대값이 삼분의 이야. 얘는 절대값이 칠분의 육이야. 자, 근데 큰 쪽의 부호를 찾아야 되는데 큰, 큰지 모르면 안 돼요. 자, 이거 어떻게 해요? 그렇죠. 통분해서 이십일로 통분하면 얘는 십사, 이십일분의 십사, 얘는 이십일분의 십팔. 자, 절대값이 얘가 큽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 부호를 어떻게 붙여준다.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이 두 수의 차이를 계산해야 된다. 차이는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는 거죠. 이십일분의 십팔에서 이십일분의 십사를 빼줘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십일분의 사. 자, 우리 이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지금 선생님이 예제 문제를 풀어봤고요. 예제 문제는 어차피 교과서에 풀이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렇지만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풀어봤는데 여러분이 문제 일 번을 지금 잠깐 멈춤 버튼을 누르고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 일 번 풀이하겠습니다. 음수 더하기 음수. 자, 여, 여러분 부호가 같아요. 그러면 같은 부호 붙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절대값 오와 구의 합을 더하면 되겠습니다. 답은 마이너스 십사. 자, 부호가 달라요. 다르면 큰 수에, 절대값이 큰 수가 얘죠. 이쪽에 있는, 아이고. 자, 여기에서 지금 절대값이, 이 숫자가 절대값이 큰 수예요. 큰 수의 부호를 붙이고 그 다음에 절대값이, 절대값의 차이를 이렇게 계산해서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어? 둘 다 양수예요. 그러면 무조건 양수 부호 붙이고 이분의 일과 오분의 이 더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분의 일과 오분의 일을 한 번에 못 더하면 십분의 일로 통분해야 되겠죠. 그래서 답은 십분의 구. 자, 사 번. 부호가 달라요. 다르면 절대값 계산해야 돼요. 얘는 십분의 칠, 얘는 오분의 삼. 오분의 삼은 십분의 육과 같아요. 그러면 절대값이 큰 쪽은 얘가 되겠죠. 자, 절대값이 큰 쪽에 부호를 붙입니다. 플러스 붙여놓고요. 지금 십분의 칠에서 오분의 삼을 빼면 됩니다. 자, 그런데 얘는 십분의 칠에서 십분의 육을 빼는 것과 같죠. 그래서 십분의 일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 정말 중요한 유리수의 덧셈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유리수의 덧셈은 두 수가 양수, 음수로 구별되잖아요. 그러면 양수, 양수일 때는 양수 부호를 우선 붙이고 그 다음 음수, 음수일 때는 음수 부호를 붙이면 됩니다. 그리고 각각의 절대값을 더해주면 돼요. 그런데 양수 더하기 음수거나 음수 더하기 양수일 때는 어떻게?
큰 쪽, 절대값이 큰 쪽에 부호를 붙이고 그 차이를 적어주면 됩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어, 한 개, 양수 바둑돌 한 개와 음수 바둑돌 한 개가 만나서 사라지기 때문에 사라지고 남는 것 쪽으로 색깔이 남을 거 아니에요. 맞죠? 자, 그러니까 다 사라지고 어떤 색깔이 남았는지, 그러니까 절대값이 큰 쪽에 있는 부호가 남는다. 얼만큼? 차이만큼. 이렇게 기억을, 원리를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이어서 유리수의 덧셈의 계산 법칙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